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7월 9일 11시 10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대 뉴욕 메츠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뉴욕 메츠는 9일 펫코파크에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시리즈 2차전을 펼칩니다. 뉴욕 메츠는 올 시즌 42승 46패로 6연승을 달리고 있죠. 뉴욕 메츠는 이 시리즈의 첫 경기를 7대5로 이겼습니다. 뉴욕 투수진은 올해 평균 자책점 4.38, WHIP 1.35, 상대 타율 0.246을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은 .243의 타율과 .332의 출루율로 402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피트 알론소는 메츠에서 26홈런과 61타점으로 타율 0.215를 기록하고 있죠. 뉴욕의 예상 선발 투수는 데이비드 피터슨으로 올 시즌 49.0이닝 동안 2승 6패, 평균 자책점 6.61, WHIP 1.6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뉴욕은 목요일 밤 완봉승을 거두며 도로 위에서 애리조나를 3연전 완파하면서 7월에 5대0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메츠는 NL 동부지구에서 1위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에 17.5경기 뒤진 4위에 올라있죠. 지난 경기에서 뉴욕은 프란시스코 린도어가 타석에서 5타수 5안타 3타점을 기록하는 등 17개의 안타를 터뜨렸습니다. 린도어 18홈런, 피트 알론소 26홈런, 프란시스코 알바레즈 16홈런은 각각 메츠의 승리에 깊숙이 파고들었죠. 카를로스 카라스코는 8이닝 동안 3안타 1볼넷 4탈 3진을 허용한 뒤 불펜으로 넘기며 승리를 거두어 올 시즌 3승 3패를 기록했습니다. 데이비드 피터슨은 올 시즌 11번째 선발 등판을 하며 메츠의 마운드에 오른죠. 올 시즌 49이닝 동안 2승 6패, 평균 자책점 6.61, WHIP 1.673, 볼넷 20개, 삼진 50개를 잡았습니다. 피터슨은 홈에서 자이언츠를 상대로 한 마지막 선발 등판에서 승패를 결정하지 못했죠. 피터슨은 메츠가 8대4로 이긴 경기에서 4이닝을 던지며 3안타 3볼넷 3탈 3진 1실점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의 선발 등판에서 피터슨은 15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4.20, WHIP 1.67, 볼넷 8개, 삼진 13개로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죠. 피터슨은 이번 대회에서 파드리스를 상대로 통산 세 번째 출전과 두 번째 선발 등판을 합니다. 피터슨은 6.2이닝 동안 방어율 4.05, WHIP 1.65, 볼넷 3개, 삼진 7개로 0승 1패입니다.
피터슨은 통산 메이저리그 54번째 선발 등판이며 펫코파크에서 처음으로 투구하죠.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올 시즌 41승 47패로 최근 4경기 중 3승을 거뒀습니다. 이 시리즈의 첫 번째 게임에서 패배하기 전에 샌디에이고는 에인절스와의 시리즈에서 3게임 모두에서 승리했습니다. 샌디에이고 투수진은 평균 자책점 3.83, WHIP 1.26, 상대타율 0.238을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은 올 시즌 타율 0.235, 출루율 0.324로 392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후안 소토는 파드레스에서 .272, 15홈런, 47타점을 기록하고 있죠. 샌디에이고의 예상 선발 투수는 올해 92.0이닝 동안 5승 7패, 평균 자책점 3.03, WHIP 1.26을 기록한 블레이크 스넬입니다. 샌디에이고는 홈에서 에인절스를 상대로 sweep을 기록하며 지난 5경기에서 3연승과 4승을 거뒀죠. 샌디에이고는 올 시즌 NL웨스트에서 4위로 1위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에 8.5게임 뒤져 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지난 경기 9개의 안타로 5득점으로 경기를 마쳤죠. 블레이크 스넬은 올 시즌 18번째 출전을 기록하면서 시리즈 2차전 마운드에 오릅니다. 스넬은 이번 시즌 92이닝 동안 5승 7패, 평균 자책점 3.03, WHIP 1.261, 볼넷 46개, 삼진 121개를 기록했습니다. 스넬은 에인절스를 상대로 홈에서 열린 마지막 선발 등판에서 승리를 거두었죠. 그는 5이닝을 던졌고 10대3으로 승리하며 볼넷 4개와 삼진 7개로 7안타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마지막 3번의 선발 등판에서 스넬은 17이닝 동안 2승 1패, 평균 자책점 1.06, WHIP 1.12, 볼넷 6개, 삼진 28개를 기록했습니다. 스넬은 이번 경기에서 메츠를 상대로 통산 8번째 선발 등판합니다. 그는 38이닝 동안 3승 4패, 평균 자책점 3.08, WHIP 1.447, 볼넷 20개, 삼진 46개를 기록했죠. 스넬은 펫코파크에서 35경기 선발 등판에 191.2이닝 동안 12승 15패, 평균 자책점 3.15, WHIP 1.117, 볼넷 72개, 삼진 266개를 기록했습니다. 메츠가 5연승을 파드리스가 5승 중 4연승을 거두며 두 팀 모두 기세를 몰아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이 마지막 시리즈를 맞이합니다. 물론 두 팀 모두 여전히 승률 .500 이하이며 시즌 첫 3개월 동안의 성적은 실망으로 요약될 수 있죠. 이번 주 메츠가 전체적으로 탄탄했지만 피터슨이 이번 시즌의 마운드에서 훌륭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남아있습니다. 스넬은 비록 그가 5이닝 무실점에서 11명의 주자를 처리하면서 에인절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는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훌륭했습니다. 그는 지난 6번의 선발 등판 동안 탄탄한 투구를 했고 그것이 이번 경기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죠.